이엠에이의 렉키로나주 업데이트 공유합니다. 우리 호수아빠 주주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EMA 쪽에 렉키로나 업데이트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개국 사용 설명서가 피디에프로 올라와 있고요. 아래는 등록된 나라입니다. 팔지도 않을 나라에 설명서를 만들진 않겠죠. 자료 공유드립니다. 자세한 링크는 밑에 남겨주셨고요. 그래서 내용을 쭉 살펴보니까요. 쭉 남겨주셨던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COVID 치료제 쭉 나왔던 부분이고요. 여기 보게 되면 불가리아, 크로아티아, 그리고 프랑스, 독일, 그리스, 헝가리, 이탈리아, 포르투갈, 루마니아, 슬로바니아, 쭉 스페인 쫙 나와 있습니다. 스물두 개 국가가. 자, 우리 차분하게 우리 수출 소식 기다리자고요. 한 달에 천오백억씩이면 일 년에 일조 팔천억입니다. 자, 그래서 물론 공동구매 조달로 인해서 대형 구매가, 대형 수출이 터졌으면 좋겠죠. 대량 수출이. 그렇지만 어떻게 될지 점진적일지 한번 지켜볼 수 있도록 하자고요. 자, 변이에 대한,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우리 렉키로나주에 대한 중화능 확인이 필요하죠. 회사 측 발표에서 동물 실험에서 발표가 될지, 이제 오미크론 확진자가 좀 늘어날지, 그래서 그 부분에서 확인이 될지 필요하겠지만 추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인천의료원 감염내과 김진용 과장이 인터뷰한 내용이 있죠. 여기에 인천의료원에서 오미크론의 확진자 두 명이 우리 렉키로나주를 투여받고 완치가 되었다는 그런 소식이 있었죠. 같이 한번 볼게요. 아무래도 치료 방법이 궁금하다. 기존 델타 바이러스 확진자 치료 방법이 오미크론 확진자에게도 효과가 있을까? 코로나십구 초기 환자 중 준중증 환자에게 렉키로나라는 항체 치료제를 쓴다. 오미크론 확진자에게는 두 명은 폐렴 진행이 우려돼 렉키로나를 투여해봤더니 다행히 중증으로 발전하지는 않았다. 물론 앞으로 이 항체 치료제가 오미크론에 효과가 있을지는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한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스파이크 단백질에서 변이가 워낙 많이 일어나서 바이러스 자체를 억제하는 항체 치료제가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다. 렘데시비르, 얘는 중증 치료제고요. 그래서 덱사메타손과 더불어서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가 같이 중증 치료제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렉키로나주, 이 부분은 우리 용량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 예전에 세포주 가지고, 그쵸? 이거 가지고 억지로 우리 주가를 밀었죠? 어거지스러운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서 동물 실험에서 확인이 될지 회사 측에서 지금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영국에서는 지금 오미크론에 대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다. 역대 확진자 팔만 명에 육박했는데 오미크론은 육십 퍼센트 우점종이 되었다는 그런 소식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요. 오미크론 변이가 런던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오미크론 이미 도시 내 우세종으로 자리 잡은 삶이다.
자, 여기에 청장은 하원에서 팬데믹이 시작한 이래 우리가 겪은 가장 심각한 위험이라며 앞으로 며칠 내에 걸쳐 데이터상 보게 될 수치는 이전에 본 변이율과 비교해 확산세가 상당히 충격적일 것. 그래서 영국 최고 의학 보좌관은 영국에서 델타 변이와 오미크론 변이가 같이 퍼지고 있다며 앞으로 코로나십구 관련 기록이 깨질 수 있다고 예상했다. 자, 오미크론이 단독으로 퍼지게 될지 델타와 같이 퍼지게 될지 이 부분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우리 렉키로나주는 계속해서 수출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변이에 대한 흡입형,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대부분의 변이에 다 대응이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렉키로나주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겠죠. 알파 영국발, 남아공, 베타, 그리고 감마 브라질발, 델타, 그리고 이제 오미크론. 이 부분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추후 나오는 흡입형 항체 치료제는 씨티피 육십삼과 렉키로나주의 병용, 칵테일로서 같이 개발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흡입형으로서 시간차를 두고 개발이 될 것입니다. 이제 오미크론뿐만 아니라 추후 또 변이가 나올 수 있겠죠. 앞으로 코로나는 변이와의 싸움이잖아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일단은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면 됩니다. 방역당국 셀트리온 렉키로나주 사용 확대한다. 기존 입원 치료기관에서 생활치료센터 병원으로 확대하고 요양병원일 경우에 코트 격리 중인 병원까지 확대한다. 관리 의료기관 선제적 확대하고 대면 진료 담당기관 확대한다는 소식이죠. 어쨌든 이제 국내 확진자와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항체 치료를 확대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질병청에서 우리 코로나 치료제 이천구백구십이억 원을 추가 구매했는데 이 중에 렉키로나주가 천칠십이억 원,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가 천구백이십억 원 구입될 예정이다. 항체 치료제가 좀 확대되는 이야기예요. 사실 이제라도 확대가 되는 부분이겠지만 좀 더 빨리 투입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재택 치료에서도 이 부분에서 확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미국에서는 버스, 그리고 한국에서도 체육관을 마련해서 어떻게든 중요한 건 공간을 마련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쵸? 우리 건-, 국민의 생명이 달려 있어요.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죠. 내 가족의 건강. 백신에 대한 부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유효성, 효능은 최고고요. 부작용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런 치료제를 빨리 투여해서 백신도 같이 갈 수 있으면 가고요. 삼 차까지 부스터샷. 제가 얼마 전에 통화해봤더니 팔천만 명분을 지금 구입해놨다는 소리가 있어요. 이거 뿌리겠다는 얘기거든요. 화이자와 모더나, 그리고 노바백스는 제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아이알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봤는데 이 팔천만 명분을 구입을 해놔서 요게 좀 나가고 나서 우리가 좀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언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중요한 건 항체 치료제가 보다 조기에 빠른 시기에 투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천의료원 감염내과 김진용 그 과장의 인터뷰 내용 중에서 우리가 또 참고할 내용이 하나 있었는데요. 의료 현장의 분위기는 어떠한가? 오미크론이 나오기 전이랑 나온 뒤 다른 점은 있을까? 아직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다. 델타 바이러스도 예측을 전혀 못한 상태에서 국내에서 두 달 만에 우세종으로 올라섰다. 오미크론도 점점 국내에서 자신의 영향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늘릴 가능성도 있고 조용히 사라질 가능성도 있다. 그런데 전파력이 뛰어나다고 하니 전체 코로나십구 확진자 중 오미크론이 어느 정도는 차지할 가능성도 분명하다. 문제는 델타와 오미크론이 함께 유행하는 상황이다. 그리 되면 정말 골치 아파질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 앞으로 팬데믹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니터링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의, 자, 이제 이 부분이 있었어요. 오렌시아가 첫 씨엠오, 오렌시아가 이식대 숙주질환 예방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시죠. 브리스톨 마이어스스퀴브의 블록버스터 의약품 오렌시아가 이식 편대 숙주병 예방을 위해 승인된 최초의 약물이 됐다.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이 씨엠오로 사업을 시작했죠. 그리고 항체 바이오시밀러 회사의 세계 최초 항체 바이오시밀러로 갔고요. 씨엠오에서 항체 바이오시밀러로 갔던 부분입니다. 여기서 안 갔다면, 도전을 멈췄다면 지금의 셀트리온은 없었을 것이며 또한 이제 신약회사로 발돋움을 했죠. 명실상부하게. 남아있는 부분은 결국 숫자입니다. 기업의 내재 가치가 지금 저는 폭발적인 증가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 제품 세 개, 바이오시밀러 세 개 가지고 일 점 팔 조를 만들었다. 그런데 세 개에다가 바이오시밀러 하나, 유플라이마 고농도 바이오 first mover죠. 이거 하나. 전 세계에서 현재까지는 바이오 의약품 중에서 가장 큰 시장이죠. 미국 이십 조, 유럽 사 점 오 조, 이십사 점 오 조의 시장인데 여기서 first mover로서 잠식해 나갈 것입니다. 결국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직판, 유통의 경쟁력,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우리는 우리 길을 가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램시마 에스씨. 얘는 에스씨 제형이 없어요. 레미케이드가. 그래서 유럽에서 bio better, 미국에서 신약으로 출시를 예정 중이죠. 얘도 이제 본격적으로 숫자가 찍히리라 생각해요. 얘는 대체 약물이 없기 때문에 램시마가 미국에서 선행지수로서 보여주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렉키로나, 그쵸? 렉키로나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셀트리온 그룹에 정말 많은 역량이 쏟아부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숫자로 나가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성장을 하면서 이제 주가에 반영되는 그 순간, 이거는 후행성이에요. 사실 실적은 맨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미 선반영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공매도에 의해서 잡혀있죠. 그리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백만 원 근방에 가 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죠. 걔네는 사실 펀더멘탈보다 과도하게 많이 나갔던 부분이다. 그 이유 다들 알고 계시죠? 유통 물량이 없어요. 그 유통되는 물량 또한 과연 시중에 진짜 백 퍼센트 유통되는 물량일까요? 거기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바로 삼성그룹의 최대 지배구조의 정점에 있죠. 삼성물산이 최대 주주로서 그 부분, 그리고 삼성생명의 금융과 산업의 분리, 자본, 이런 부분들이 다 엮여 있겠죠. 펀더멘탈 갖고는 절대 갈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개인 투자자는 펀더멘탈에 근거한 투자자들 눈을 감는 순간부터 눈을 뜬 순, 눈을 뜬 순간부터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집행되어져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흔들림 없이 기업과 장기 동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펀더멘탈 훼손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주가는 바닥에서 기고 있죠. 큰 그림에서 싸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라고 늘 말씀을 드렸죠. 증권 플러스의 참고 내용입니다. 이건 그냥 참고 내용이고요. 이거는 그냥 주식 투자자 열 명 중 여섯 명이 코로나십구 치료제 공급 셀트리온 날아오를 것. 두나무 십이월 셋째 주 국민증권 애플리케이션 증권 플러스에서 진행한 설문조사의 결과를 발표했다. 주식 투자자들은 셀트리온과 에이치엠엠 주가에 대한 반등 기대감을 나타냈다. 그냥 참고사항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냥 이 단어만 좀 언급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코로나 치료제 공급 셀트리온 반드시 날아오릅니다. 왜? 기업 가치가 상승하시니까. 그리고 이 부분은 반드시 숫자로 증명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파이프라인 여섯 개부터 이제 스물네 개까지 장착이 됩니다. 그쵸? 공장도 계속 육십만 리터까지 증설이 됩니다. 생명공학 연구센터가 올라가고 있죠. 연구원들 이천 명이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과 바이오 베터와 그리고 바이오 시밀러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미국도 시장이 열렸어요. 램시마가 역할을 반드시 보여주고 있죠. 램시마 에스씨가 무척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유럽에서 넘어가겠죠? 유럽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넘어가고 나머지 전 세계로 또 뻗어나가는 부분이겠죠. 일본에서는 허주마가 상당히 영향력을 보이고 있죠. 바이오시밀러 전 세계 재정 적자와 고령화로 인해서 확대가 될 수밖에 없죠. 거기에 우리가 신약이 장착됐습니다. 결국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셀트리온의 걱정은 큰 그림에서 연애형 걱정입니다. 지금 파도가 가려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반드시 간다. 항체 치료제 고위험군 넘어서 십팔 세 이상도 사용해야.
대한약학회 자문단장 EMA 십팔 세 이상 승인, 우리나라도 확대 적용해야. 자, 다급한 것 같아요. 이제. 이제는 정말 다급하다. 위중증 환자와 병원이 지금 과부하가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병원의 연일 지금 의료진들이 정말 피로가 역력한 부분이 사진과 뉴스가 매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망자도 계속 나오고 있죠. 안타까운 소식이 주변에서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주위에 이제 아는 사람들조차 확진되었다는 소식이 점점 들려오고 있죠. 이제는 국내에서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위험군 넘어서 십팔 세 이상도 사용을 해라. 이 고위험군으로 한정되었던 내용 알고 계시죠? 어처구니 없는 내용으로서 한정지었던 부분입니다. 고로 빠른 시간 안에 십팔 세 이상도 아니고 본인이 원하면 모두가 맞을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항체 치료제 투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정비가 돼야 됩니다. 스위스 바이오텍, 셀트리온 트룩시마 에이디씨 치료제 유럽 임상 착수했다는 소식이죠. 에이디씨 항체약물 접합체, 항체약물 결합 치료제와 차세대 항암제죠. 우리도 익수다 테라퓨틱스의 최대 주주. 앞으로 파이프라인, 레고켐의 파이프라인을 가져와서 우리가 이제 제품화를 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트룩시마와 병용 임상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한 장에 셀트리온의 신약의 미래가 또 보인다. 앞으로 셀트리온은 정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제품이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부분에서 결과물로서 증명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숫자를 찍어내겠죠. 바이오시밀러 단 한 번의 실패 없이 지금의 길을 걸어왔으며 신약 또한 전 세계에서 세계 최초로 EMA 항체 치료제 승인을 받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디씨, 그리고 에스씨 제형, 그리고 엠알엔에이 플랫폼, 끊임없는 신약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병용임상 이제 대세가 되겠죠? 에이디씨 테라퓨틱스 진론타와 병용요법 스위스 삼 상, 셀트리온 헝가리 법인 시험약 제공한다는 소식이고요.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스위스 바이오 기업이 셀트리온의 트룩시마와 에이디씨 치료제 병용요법 효과를 확인하기 위한 유럽 임상에 들어갔다. 그래서 이 스위스 바이오텍의 진론타가 에프디에이에서 열 번째 에이디씨로 허가받은 의약품입니다. 그래서 혈액암 치료제 있는데요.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유럽 임상 등록 사이트는 이유, 여기에 보게 되면은요, 재발성 또는 불응성 거대 비세포 림프종 환자를 대상으로 트룩시마와 면역 항암제 씨디 십구 표적 진론타의 유럽 병용 임상 삼 상을 사이트에 게재했다.
삼상은 삼백오십 명 피험자를 모집해 미국, 영국, 벨기에, 캐나다, 체코, 프랑스, 이스라엘, 이탈리아, 폴란드, 러시아, 우리는 우크라이나 등에서 진행하는 다국가 임상이다. 에이디씨 테라퓨틱스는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스위스 의약당국으로부터 임상 승인을 받았다. 나머지 국가에서도 순차적으로 승인을 받을 전망이다. 그래서 일 차 지표는 무진행 생존기간, 이 차 지표는 전체 생존기간, 객관적 반응 및 완전관해, 부분관해 비율, 부작용 비율 확인 등이다. 그래서 트룩시마는 악성 비세포에 발현된 씨디 이십 항원을 타깃으로 하는 표적 항암제로 림프종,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루마티스 관절염 등에 사용한다. 이 루마티스 관절염 우리가 갖고 있죠? 그리고 셀트리온 헝가리 법인이 시험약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임상에 참여한다. 에이디씨 테라퓨틱스는 올해 사월 재발성 또는 불응성 거대 비세포 림프종 치료제로 진론타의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획득했다. 진론타는 에이디씨, 항체와 약물을 링커로 접합한 에이디씨 치료제이다. 그래서 제가 좀 내용을 살펴봤어요. 자, 이 한 장 또다시 셀트리온의 미래가 보이는 그런 의미 있는 그런 내용의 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디파나 뉴스에 나왔던 부분인데요. 대세는 항체 의약품인가? 에프디에이 승인 백 개 품목 돌파했다. 전 세계 바이오의약품 시장 육백조 중에 이중 이백오십조가 antibody 시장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이 분야에서 이제 계속해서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바이오 의약품 시장의 몸통이죠. 심장이라 그럴 수 있겠죠. 앞으로 현재와 미래의 파이프라인이 셀트리온의 스물네 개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약시장에서 항체의약품 가장 높은 성장률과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항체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닙니다. 부가가치가 무척 높고 부작용이 적은, 그래서 고부가가치 의약품이고 셀트리온 영업이익률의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겠죠. 결국 헬스케어에서 유통망을 깔면서 빅팜들과의 진검승부, 여기서 시간 차이만 발생할 뿐 결국 자리 잡게 되면 수익성이 또한 급증하게 될 수 있는 또 하나의 그런 타깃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에이디씨, 이중항체, 나노바디, 항체의약품 개발에서 부상하는 분야라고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진론타, 여기 나왔던 부분이에요. 아까 나왔죠? 진론타, 이 부분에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육 년 에프디에이는 최초의 단일클론 항체인 신장 이식 거부반응 치료제를 승인했다. 이천육 년 이후부터는 매년 항체의약품이 허가되더니 이천십오 년에는 오십 번째 항체의약품이 승인됐다.
육 년이 지난 올해 오월 지에스케이가 개발한 피디원 억제 젬펄리가 에프디에이에 허가한 백 번째 항체의약품으로 기록됐다. 실제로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항체의약품은 가장 높은 성장률과 점유율을 담당하고 있다. 이는 항체 치료제가 저분자 화합물에 비, 저분자 화합물에 비해 임상 일 상부터 승인까지의 성공 가능성이 두 배 정도 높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케미컬 의약품의 승인보다 항체 의약품, 바이오품의 허가 건수나 에프디에이에서 압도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아달리무맙, 휴미라죠, 티엔에프, 자가면역 질환 얘기됐죠. 이런 부분이 쭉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생명공학 정책센터 연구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매출 기준 상위 이십 개 치료제 중 항체 의약품이 아홉 개였으며 이들의 매출액만 칠백오십억 달러로 추정된다. 어마무시하죠? 분야별로는 항체 기반 항, 항암 의약품이 우세했다. 심혈관 질환 치료를 위한 항체 의약품으로는 피씨에스케이 구 억제제, 신경질환 치료를 위한 의약품으로는 씨지알피 억제제가 출시됐다. 그래서 단일클론 항체 주요 타켓이에요. 피디원, 피디엘원, 그리고 씨디이십, 티엔에프, 헐투 많이 들어봤던 말이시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씨디십구. 그래서 백 개가 넘는 항체 의약품이 승인됐다 할지라도 타켓은 열 개 정도가 사십이 퍼센트가 차지한다. 아직까지도 발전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가운데 면역 관문 억제제가 가장 많이 승인됐다. 자, 면역 관문 억제제. 우리가 하죠? 옵디보와 키트루다. 얘네 허가가 끝나는 이천이십팔 년이 될 것 같은데요. 그 이전 이천이십오 년도가 우리에게는 상당히 많은 기점을 차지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옵디보와 키트루다, 면역 관문 억제제, 첨단 면역 항암제입니다. 이 부분 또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표적 항체는 주요 항암제로 이미 자리 잡았으며 여전히 많은 제약사들이 연구를 지속하고 있다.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은 티엔에프 항체는 네 개로 집계됐다. 티엔에프 표적 항체인 에프비의 휴미라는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의약품으로 기록되고 있다. 현재 가장 큰 의약품이고요. 얘가 이제 자가면역, 아, 자가면역이 아니라 면역관문 억제제. 아까 보셨죠? 옵디보와 키트루다. 얘가 대체하게 될 것입니다. 이외에도 에프디에이 허투 타켓, 유방암이죠. 그리고 쭉쭉쭉쭉 있고요. 지금까지 전통적인 항체 의약품이 에프디에이의 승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다. 향후 항체 의약품은 새로운 항체 투여 경로, 더 나은 안정성, 새로운 표적, 개선된 면역원성, 다양한 제형 등을 위한 연구 개발이 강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계속해서 끊임없는 발전이 필요하고 끊임없는 투자가 집행될 것입니다. 주요 기전은 항체 약물 접합제이다. 에이디씨죠. 우리가 이 부분 또한 끊임없이 준비해 왔었죠. 그쵸? 그리고 익수다에 대한 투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병용 임상까지 진행이 된다는 부분이고요.
에프디에이는 에이디씨 테라퓨틱스의 진론타를 포함해서 총 열 개의 에이디씨를 승인했다. 진론타는 에프디에이가 허가한 백한 번째 항체 치료제다. 대세는 항체 의약품인가? FDA 승인 백 개 품목 돌파. 항체. 어디 감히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 또는 항체를 전 세계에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몇 개 있겠습니까? 항체 의약품. 전 세계에서 항체의약품 경쟁력. 셀트리온은 항체의약품을 정말 탁월하게 만들어내는 회사이죠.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 경쟁력 이미 렉키로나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죠. 그리고 끊임없이 나오는 우리의 바이오 시밀러들과 바이오 베터, 그리고 앞으로 투자가 될 수 있는 신약 부분들에서 그 부분이 검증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셀트리온의 큰, 큰 그림에서 셀트리온에 대한 걱정은 연예인 걱정입니다. 흔들림 없이 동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